지원이.
지원이.
다음 무대 지원이.
지원이. 지원 to the one.
네.
올 것이 왔구나 <laughs> 싶었습니다.
잘하는 사람들을 마지막에 보여주는 그런 게 다 있잖아요.
야, 이제 피 뒤는구나.
두 분의 대결이다.
포디 엉덩이의 소유자 트로트 가수 지원입니다.
네.
지원이.
네. 좋습니다.
아, 지원이 언니 팬인데.
좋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분이 이곳에.
처음에 문 열고 들어오시길래 심사위원으로 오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오! 그런데 어? 아, 참가자시구나. 아, 이제 끝났다. <laughs> 이렇게 생각했죠.
심사위원석에 앉아 계셔야 될 분인데 왜 참가자로 나오는 거지?
저는 그 프로들은 안 나오는 줄 알고. 근데 너무 프로시잖아요. <laughs>
내가 여기 나오는 게 왜?
아, 떨린다.
네네. 자, 오래 기다리셨던 만큼.
아, 긴장하는 모습 저는 처음 봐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근데 또 음악 나오면 또 지원 씨가 또 프로시 아, 확 변하십니다.
달라지나요? 네. 우리 지원이 언니가.
예, 살짝 떨리신다고.
언니 아니라고요.
언니 아니.
장영란 씨, 지원이 씨가 장영란 씨가
죄송해요. 너무 좋아해서 제가 너무 좋아해서.
예.
허언증이냐?
자, 지원 지원이 씨의 무대를 시작합니다.
지원이 언니.
이거 경연이 아니라 축하 무대 축하 무대 아닙니까?
제가 이거 보려고 지금까지 남아있는데.
남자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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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씨디 아니야? 씨디, 씨디 아니야? 노래 잘해. 라이브야.
남자답게 그대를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첫눈에 반했다는 그 말 한동안 난 몰랐어. 너에게 빠져들기 전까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화끈하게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네, 노래가 끝났습니다.
오라트, 오라트, 오라트.
노래가 끝났습니다.
와, 얼굴. 잠깐 얼굴 아니야?
아니야.
노래가 끝났습니다. 노래가 끝났습니다. 자, 결과는 열두 분의 마스터 가운데 한 분을 빼고 열한 개의 하트가 들어왔습니다. 예, 올 하트에는 실패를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예, 우리 지원이 씨가 열한 개의 하트를 받게 됐습니다. 아, 예비 합격자로 이름을 올리게 됐고요.
지원 씨가 여기 나오면 전 안 된다고 생각해서 안 눌렀어요.
어, 어, 이유가 뭐죠?
몇 년 전에 그 엠넷에서 했던 프로그램에 나오셨던 거 기억이 나거든요.
제일 잘 잘하는데 왜 나와서?
네, 이미 이미 잘하고 했는데.
왜 지원 씨가 나와서 다른 사람을 떨어뜨리냐 이거죠. 저는
아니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진짜 섭외 일 순위여서 행사도 많이 있긴 있죠 지금.
어, 솔직히 어, 이렇게 방송 매체를 통해서 어, 국민들에게 그러니까 안방으로 직접 찾아간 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도시권으로 오면은
음.
도시권.
도시권이라는 얘기도 예, 예.
어, 행사 멘트예요. 행사 멘트예요.
예. 아, 그렇습니까?
도시권으로 오면은 일명,
네.
수도권, 수도권.
예, 수도권으로 오면은 일명 듣보잡이라 그러죠. 예, 그래서 아직은 제가 가야 될 길도 멀고요.
음.
저는 제가 와야 될 길에 정말 바르게 돌아서 바르게 와 있는 것뿐입니다.
네네네.
에이.
듣보잡이라 그러죠. 예, 그래서
아, 너무 속상해, 정말.
지원이 씨는 제가 개인적으로 친하게 지내는 동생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본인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알면서도 끊임없이 노력하는, 예, 아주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 지원이한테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다 같이 잘 돼서 그때 무대에서 겨뤄서 빛이 나는 사람이 제일 빛이 나는 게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그 얘기 듣고 늘 도전을 좀 끊임없이 해왔던 것 같아요.
음.
네.
잘하셨어요.
그렇군요.
아.
예. 네. 자, 예비 합격자로 이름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원이.
네.